이사야서 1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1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이사야서 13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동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 신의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원합니다. 유관순 열사가 아우내 장터에서 만세운동을 주도하기 전날 밤 그분은 자신의 생가 뒷산에 올랐습니다. 그곳에서 거사를 약속하는 봉화를 올리기 위함입니다. 봉화를 올리며 그분은 하나님께 이런 기도를 드립니다. 오 하나님이시여, 이제 시간이 임박하였습니다. 원수외를 물리쳐 주시고 이 땅의 자유와 독립을 주옵소서. 내일 거사할 각 대표들에게 더욱 용기와 힘을 주시고 이로 말미암아 이 땅이 민족의 행복한 땅이 되게 하옵소서. 주여 같이 하시고 이 소녀에게 용기와 힘을 주옵소서. 대한독립 만세, 대한독립 만세. 그 어린 나이에 그 엄청난 일, 그리고 그 일을 행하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닥칠 것인가를 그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할 수 있었던 용기, 그게 어디에서 왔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게 되는데요. 한국을 빛낸 백인의 위인들, 유관순 편에 보면 유관순 열사를 소개하는 글이 나옵니다. 그분이 좋아했던 것 두 가지가 있는데 그 첫 번째가 기도하는 것, 그리고 책을 읽는 것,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17세의 나이에 그 엄청난 일을 행할 수 있었던 용기와 능력은 바로 그의 기도 생활에서 나왔다는 거예요. 사실 어떤 일을 행할 때에 두려움이 그를 사로잡으면 어떤 일도 할 수 없게 돼요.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마어마한 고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누구나 예견할 수 있는 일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행할 수 있는 것은 자기를 초월하는 능력이 없이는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두려운 존재인 나, 이 나를 이기지 않고는 결코 용기 있는 행동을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연약한 나, 두려움에 사로잡힐 나를 초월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어디서 올까요? 그게 기도를 통해 오는 거죠. 위로부터 용기가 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이죠. 1절에 보니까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이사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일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 일은 곧 힘을 가진 자들에게는 위협이 되기에 생명을 보존하기 어려운 일이고요. 환난의 때에 희생양을 삼는 사람들에게는 분풀이의 대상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목숨을 걸고 그 일을 하는 것은 그 모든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내 삶의 영역 안에서만 활동하시는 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바벨론에 대한 말씀을 주십니다. 이방 땅 바벨론 역시 하나님의 통치가 미치는 영역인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니라 온 우주의 하나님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2절에 보니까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그래요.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실 때에 유다 백성들을 사용하신다는 것, 그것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뿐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우리가 감히 상상하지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바벨론 침공을 위하여 민둥산 위에 깃발을 꽂아 전쟁에 참여할 청년들을 모으라는 거예요. 보세요. 지금 바벨론은 강대한 제국입니다. 세계 역사를 주도했던 한 제국이에요. 그리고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는 항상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바벨론을 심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말씀하시는데 민둥산 위에서 깃발을 꽂고 조국을 구할 젊은이들을 모으라는 거예요. 이런 일은 약자의 편에서는 은밀하게 해야 돼요. 누구도 모르게 해야 돼요. 그런데 모든 사람이 다 볼 수 있는 곳에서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손을 흔들어 모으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금방 발각되지요. 누가 봐도, 어린아이가 봐도 알만한 일이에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두려움에 빠져있는 유다 백성들로서는 이사야를 비난하지요. 우리를 다 죽이려고 한다고 돌을 들어 치게 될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그 말씀대로 행하는 일은 용기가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청년들을 보는 데서 모으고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바벨론을 침공하라는 거예요. 진격하라는 거예요. 자, 이게 말이 됩니까? 그들은 거대한 제국이고 우리는 약소국인데 우리가 어떻게 그들을 침공하여 이길 수 있습니까? 생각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그렇게 말하고요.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이야기하는 이사야는 마치 바벨론의 첩자 같아요. 그 일로 인해서 나라를 고통, 위험 속에 빠뜨리는 아주 불순한 사람 같아요. 그러니까 그는 양쪽에서 공격을 받을 수밖에 없죠. 이 일을 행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으로 산다는 것은 고통이 전혀 없는 게 아니에요. 늘 탄탄대로가 열리는 것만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 산다는 것은 그의 삶에 고통이 없고 문제가 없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때문에 그의 삶에는 늘 도전이 있고 위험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결론은 위험이 있지만 순종하고 그 일을 행하면 하나님이 하시는 사건을 보게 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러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믿음이 없이는 용기가 없고 용기가 없이는 결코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 항상 그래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리고성은 견고한 성입니다. 성이 지어진 지 한 번도 함락된 적이 없습니다. 그 성이 점령된 적이 없습니다. 견고한 성이에요. 그리고 그 성 안에 있는 백성들은 기골이 장대한 거인족입니다. 아무리 외부에서 침공하려고 해도 결코 무너뜨릴 수 없는 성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는 하루에 한 번씩 그 성을 돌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는 7바퀴를 돌고 함성을 지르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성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오늘 똑같은 이야기를 여러분이 들었다면 그 말이 믿어지시나요? 믿음은 그 말씀의 출처가 하나님이냐 아니냐를 파악하는 것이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내가 내 상식을 벗어나 그 말씀을 따를 만한 믿음이 내 안에 있는지를 점검해 봐야 돼요. 하나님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말씀을 하세요. 그 성을 하루에 한 번씩 돌라는 거예요. 그러면 무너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그 말이 믿어지시겠어요? 그 성을 돌 때 성 안에 군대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나와서 공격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멸하지요. 자기들은 나와서 공격하고 성 안에 들어가 문을 닫으면 그만이에요. 그러나 이 성을 도는 사람들은 도망갈 곳이 없어요. 숨을 곳이 없습니다. 그런 무모한 일을, 그런 멍청한 일을 여호수아가 백성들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그 당시에 똑똑한 사람들이 없었겠어요? 입 가진 사람은 한마디씩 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같이 그 말씀에 순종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었을까? 그 여리고에 도착하기 바로 직전에 그들에게는 또 한 번 말도 안 되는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선포가 있었어요. 성이 저렇게 건너다 보이는 그곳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하여 말씀해요. 너희들 중에 남자들은 모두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태어난 모든 사내애들은 할례를 받으라는 거예요. 지금 적이 코앞에 있어요. 적이 코앞에 있는데 할례를 받으면요, 최소한 보름 동안은 몸을 움직이지 못합니다. 남자들이, 전쟁을 해야 할 남자들이 적이 코앞에 있는데 할례를 행하면요, 그들이 그 사실을 알고 공격하면 남자들뿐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두 다 죽습니다. 하나님이 그런 어처구니 없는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문제는 그 말씀을 하나님이 하셨는데 하나님이 하신 그 말씀을 순종할 만한 믿음이 그들에게 있느냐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전쟁이란 항상 똑같아요. 지금도 똑같습니다. 전쟁이 지금 코앞에 닥쳐 있으면요, 우리들 중에는 반드시 적군의 스파이들이 들어와 있어요. 어떤 형태로든지 그 안의 사정을 파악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틀림없어요. 그러니까 성 안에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있는 사람들은 다 알아요. 스파이가 있기 때문이에요. 그 남자들이 모두 다 할례를 받아서 적어도 보름 동안 움직이지 못한다. 여리고성에 있는 군대가 그들을 가만두겠어요. 그런데 하나님 그렇게 하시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건 믿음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들은 분명히 우리가 할례를 받으면 저들이 침공하여 우리는 다 죽게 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그들은 순종해요. 그랬더니 그 보름 기간 동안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 그랬죠? 이미 하나님은 여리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주어서 그들이 움직이질 못하게 만든 거예요. 기생 라합의 집에 들어갔던 정탐꾼들이 와서 보고한 내용이 그거죠. 성 안의 사람들은 두려워 오금이 저리고 있고, 그들은 하나님이 하신 놀라운 일들을 보면서 그들은 우리를 공격할 엄두를 내지 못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일을 하고 계신데 우리는 우리 생각으로 우리 판단으로 하나님을 판단하려고 해요. 이걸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거죠. 자, 성을 돌던 이스라엘 백성들, 이런다고 뭐가 달라져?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똑똑한 사람들은 누구나 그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그렇게 명령하신 분이 하나님이라면 상황은 달라지는 거죠. 믿음 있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죠. 하나님의 생각은 우리와 다른 거죠. 3절에 보니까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사람들은 오합지졸 같은 유다의 군대밖에 보지 못해요. 그러나 그 배후에는 그들을 붙드는 하나님의 손이 있는 거죠. 할렐루야. 하나님의 손이 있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걸 보지 못해요. 그러니까 자기들의 교만에 빠지고요, 욕심에 빠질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셔요. 그 하나님을 의식할 때에만 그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에 순종할 수 있고요. 순종할 때 하나님의 사건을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믿음은 그만큼 성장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 하루 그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승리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심을 경험하게 해달라고요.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해달라고요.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사 함께 하시고 오늘도 크고 놀라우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배후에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시고 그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를 붙드시나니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순종할 수 없는 우리의 생각들을 넘어서게 하시되 하나님을 볼 줄 아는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옵소서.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이 하시면 하실 수 있음을 믿게 하셔서 우리의 삶 가운데 나를 초월하는 사건이 있게 하옵소서. 나를 통하여 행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